여러분들이 제 모낭염 케어 하고 나서 스킨케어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엄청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색조 제품을 사용을 하고 좀 수정 화장 과정에서 약간 미스가 생기면서 얼굴에 이렇게 진짜 막 다 뒤집어졌었거든요. 진짜 이게 하루 사이에 바로 다음날 싹 다 올라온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오늘 해주는 스킨케어를 좀 루틴 과정을 계속 꾸준히 해줬더니 또 아무것도 안 바른 피부인데 진짜 많이 돌아왔죠. 그래서 지금 바로 그 루틴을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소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laughs> 생얼로 나타난 이유는 여러분들이 제 모낭염 케어 하고 나서 스킨케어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엄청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쇼츠에서도 이렇게 하면 여드름 없어진다는 루틴을 올렸었는데 제가 그 이후에 또 다른 제품들을 많이 테스트를 하고 좀 정착을 하면서 지금 좀 계속 몇 달째 유지하고 있는 스킨케어 루틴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피지도 많아지고 개기름도 엄청 많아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색조 제품을 사용을 하고 좀 수정 화장 과정에서 약간 미스가 생기면서 얼굴에 이렇게 진짜 막 다 뒤집어졌었거든요. 진짜 이게 하루 사이에 바로 다음날 싹 다 올라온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오늘 해주는 스킨케어를 좀 루틴 과정을 계속 꾸준히 해줬더니 또 아무것도 안 바른 피부인데 진짜 많이 돌아왔죠. 그래서 지금 바로 그 루틴을 보여드릴게요. 토너! 제가 유이크 밸런싱 토너를 정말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 루틴에서 진짜 빠질 수 없는 스킨케어 템이거든요. 이건 진짜 광고가 아니라 제가 찐찐찐으로 정말 잘 쓰고 있는 템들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광고를 한 템이어도 제가 정말 효과를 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벌써 이 제품은 이렇게 두 통을 다 쓰고 얘를 하나 더 깐 거예요. 그래서 지금 벌써 세 통째 저와 함께하고 있는 제 진짜 인생템입니다. 그래서 이 토너랑 함께 요 3분의 1 솜을 많이 같이 쓰고 있거든요. 이 제품은 쿠팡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고 2분의 1 솜이랑 좀 다른 건 2분의 1 솜은 이렇게 뜯어서 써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하나씩 그냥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게 더 토너하기 좋아서 요즘엔 이걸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솜에다가 토너를 이렇게 좀 많이 적셔요. 저는 닦토를 하면서 흡토를 하고 싶어서 좀 솜에다가 이렇게 충분히 적신 다음에 이렇게 손에 넣고 피부결 방향대로 이렇게 쓸어줍니다. 근데 이 토너가 진짜 좋은 게 너무 순하기도 순하지만 이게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여드름 치료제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나온 성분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피부 진정이랑 pH 밸런스가 좀 잘 맞게 조절을 해주다 보니까 제 피부가 금방 무너져도 바로 이렇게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얼굴 전체적으로 쓸어주고 여기서 꿀팁은 눈썹 같은데 여드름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눈썹도 털 사이사이에 좀 껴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세안 시에 정말 꼼꼼히 해줘야 되지만 저는 토너에서도 한번 이 결방대로 슥슥 문질러주고 또 여기 헤어라인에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헤어라인 부분도 좀 닦아줍니다. 같이.
귀 밑에 이렇게. 심지어 제가 여기 귀 옆에 여드름이 되게 올록볼록 좁쌀이 많이 났거든요. 이게 임신 호르몬 때문에 여기저기 많이 나긴 하는데 이런 부분도 토너로 이렇게 한 번씩 닦아주니까 진짜 며칠 사이에 쏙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는 안 보여서 짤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토너로 이렇게 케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흡수시켜주세요. 이 토너가 진짜 흡수도 진짜 빠르고 자극 없이 이렇게 순한 토너여서 저처럼 좀 민감한 피부에 정말 딱 맞는 토너거든요. 저는 이 토너 쓰고 진짜 피부 pH 밸런스가 잘 맞아지니까 이 피부에 올라오는 여드름이 좀 많이 줄고 아무리 뒤집어져도 잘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게 아마 회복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런 pH 밸런스가 무너져 있어서 이게 회복되는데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은 이 토너 진짜 강추드립니다. 이것도 전에 설명드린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 앰플인데요. 얘도 그때 보여드린 것처럼 요거를 한 통을 다 비우고 얘 한 통을 더 깐 거예요. 근데 얘도 지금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거의 다 써가요. 그래서 이 세럼도 이렇게 좀 듬뿍듬뿍 올려줍니다. 어차피 좀 흡수가 빠른 앰플이어가지고 많이 올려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롤링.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이 세 번째랑 네 번째 손가락으로 저는 힘이 많이 안 들어가는 손가락을 가장 많이 활용을 하는데 이렇게 모공 방향대로 이렇게 롤링을 해주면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이 소나무 진정 앰플이 좀 유명하긴 하잖아요. 진정 앰플로. 근데 저도 처음에 효과를 몰랐는데 이 앰플 자체가 쓰면 쓸수록 약간 이걸 쓰고 안 쓰고의 이 속건조의 차이가 좀 많이 크더라고요. 정말 이게 수분감이나 좀 진정에 저는 효과를 정말 많이 봐서 이 제품 무조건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좀 끈적이지 않고 몇 번 롤링 해주면서 두들기다 보면은 피부에 흡수가 굉장히 빨리 되거든요. 저는 지성이기 때문에 조금 더 산뜻한 제품들을 쓰는 이유도 있지만 여드름 피부분들은 피지나 개기름들이 많은 피부도 많기 때문에 너무 끈적이는 걸 쓰면은 오히려 조금 이게 흡수를 하지 못하고 뱉어낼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좀 속수분은 채워주면서 산뜻한 세럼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근데 제가 이 사용한 이 소나무 세럼 자체가 생각보다 속수분을 더 꽉 잡아주면서 이 진정 효과도 같이 나타나니까 저는 이 속수분 잡는 데에 수분 앰플보다도 이 소나무 앰플이 조금 더 확실하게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는 앰플입니다. 스킨푸드 미나리 에센스. 이거는 <laughs> 정말 제 찐템 나왔죠? 이것도 진짜 이게 두 통 더 썼거든요. 저희 신혼집 말고도 본가에 더 있어서 아마 빈 통이 한 5병은 넘을 것 같기는 해요. 이거는 한 2번 정도 펌핑을 하면은 이렇게 하얀 로션 제형의 에센스거든요. 앞에 소나무 진정 앰플은 약간 물 제형의 묽은 느낌의 에센스였다면 얘는 조금 제형의 점도가 있는 로션 제형의 에센스예요. 저는 수분크림 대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 자체가 약간 로션 제형이고 좀 수분크림의 soothing 제형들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기는 해서 이게 좀 수분크림 대용으로 사용하기 정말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미 속수분을 좀 소나무 앰플로 많이 채워줬기 때문에 이거는 딱 2번 정도만 펌핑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한 번에 바르지 않고 이렇게 올려서 손가락으로 롤링해서 써요. 이거는 위에 조금 수분막을 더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번에 펴바르지 않고 꼼꼼하게 이렇게 롤링을 하면서 씁니다. 그래서 뭔가 피부가 흡수가 잘 안 된다, 나는 좀 피부가 겉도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꼭 요 세 번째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을 사용을 해서 요 스킨케어를 이렇게 계속 롤링을 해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롤링을 해서 하면은 모공 속까지 좀 잘 흡수가 되면서 피부가 조금 수분이 더 채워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보습막을 만들어준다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요 미나리 라인이 옛날에 당근 패드를 썼는데 당근은 진짜 안 맞아서 피부에 뭐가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좋다고 했는데 당근은 너무 안 맞아서 미나리가 역시 저한테 잘 맞는 제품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댓글 중에 당근을 썼다가 진짜 안 맞으셔서 미나리로 바꿨는데 미나리는 훨씬 잘 맞는다 하는 댓글도 봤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당근 패드가 안 맞으시는 분들은 미나리 패드로 한번 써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남자분들 중에 이것저것 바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요 스킨푸드 미나리 에센스 한번 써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까지만 하면은 피부가 아까보다는 조금 좀 윤기나는 피부 광이 좀 생겼죠? 이게 진짜 끈적이는 것보단 진짜 속에서 올라오는 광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생기는 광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유분감이 너무 많은 제품들은 사용하지 않아요. 심지어 지성이고 여드름이다 보니까 요거보다 더 유분기가 많아지면 피부에 여드름이 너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름이라 요거보다 더 유분기 있는 것들을 쓰면은 여드름 피부들은 피지나 개기름이 좀 과하게 더 올라올 수 있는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서 산뜻한 제품을 조금 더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낫츠 센텔라스카 연고입니다. 요것도 제 영상에서 정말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찐찐찐찐템이라서 얘는 지금 공병을 못 가져올 정도로 많거든요. 진짜 엄청 많이 <laughs> 쌓여있는데 지금 얘도 새 거로 꺼낸 지 좀 며칠 안 됐는데도 <laughs> 이만큼 썼거든요. 근데 얘는 센텔라스카 연고인데 의약외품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의약외품이면 연고면 또 약간 꾸덕이거나 끈적이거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요렇게 하면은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 연고인데 끈적거리거나 그런 게 전혀 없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흉터가 있는 부분이거나 좀 자국이 있는 부분, 여기도 원래 엄청 빨갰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계속 바르고 엄청 많이 옅어진 거예요. 이런데 그냥 소량으로 그 부분 부분마다 이렇게 펴발라주고 있습니다. 이거를 화장을 해도 되냐고, 이 연고를 바르고 아침에도 하냐고 하는데 지금 제가 하는 스킨케어는 제가 아침 저녁으로 똑같이 하는 스킨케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해도 무겁지 않은 스킨케어라서 아마 화장을 하셔도 문제가 전혀 없어요. 심지어 그리고 지금 제 얼굴을 보시면 유분기가 엄청 많거나 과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건 아침에 하고 화장을 해도 되는 스킨케어 루틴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마 이런데 제가 미간 부분에도 여드름이 굉장히 많이 났어가지고 이 부분은 좀 방지 차원에서 많이 발라주고, 얘는 한 번에 바르지 않고 조금씩 나눠가지고 제가 좀 고민이 되는 부위에마다 발라주고 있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발라도 말씀드렸다시피 끈적임도 없는 제품이라서 바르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가장 효과 본 부분이 이렇게 흔적이나 붉은 여드름이 올라왔을 때 아직 농이 차기 전에 좀 진정시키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드름 올라오는 거 방지용. 여드름이 올라올 것 같은 부분, 특히 본인이 많이 올라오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저는 턱이나 이런 부분이 요즘에는 좀 많이 올라와서 이런 부분에는 미리미리 발라줍니다. 그래서 최근에 여기도 올라왔던 부분이라 엄청 빨갰거든요. 근데 이걸로 케어를 해주고 나서는 쏙 들어갔어요. 그냥 고민이 되는 부위에 거의 다 바르는데 어떻게 <laughs> 보면은 얼굴 전체에 다 바르고 있죠? 저는 손은 살짝만 돼도 좀 빨개진 스타일이라 얼마나 예민한 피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케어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정말 요즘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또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유이크의 에센스 인 파우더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최근에 쇼츠에도 올렸었어요. 근데 제가 유이크 제품을 정말 잘 쓰면서 이것저것 다른 제품들도 썼는데 이 파우더가 진짜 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또 구매했어요. 내돈내산으로 할인을 하길래 제가 또 구매를 했습니다. 에센스가 지금 벌써 요만큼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더 다 떨어져 가다 보니까 약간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더 쟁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에센스가 파우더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파우더라서 에센스 중간에 바르고 그 위에 크림을 바르기에는 좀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퍼프가 항균 퍼프거든요. 그래서 약간 세균이 번식하는 거를 조금 막아주는 그런 기능도 있어요. 하지만 좀 너무 오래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해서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바꾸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파우더를 다 쓰면은 에센스를 리필을 해주는 것도 팔더라고요. 본품만 사지 않아도 되는. 그래가지고 그것도 이번에 같이 시켰어요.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파우더 용기처럼 똑같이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게 에센스가 나와야 되다 보니까 이 구멍이 홀이 좀 크긴 해요. 근데 이렇게 퍼프를 막아서 이렇게 흔든 다음에 보면은 여기 묻었거든요. 오, 이렇게 홀 모양대로 그대로 묻어서 이거를 이렇게 톡톡톡 발라줍니다. 이거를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톡톡톡. 근데 한 번 나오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그냥 이렇게 한 번 한 군데씩만 해주는 게 더 좋긴 하거든요. 어차피. 그래서 이렇게 톡톡톡 바릅니다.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방금 제가 스킨케어를 다 마쳤잖아요. 근데 그러고 나서도 이렇게 광이 있긴 한데 저는 피지가 많은 피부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면 스킨케어를 이렇게 아무리 좀 산뜻하게 해도 피지가 계속 올라와요. 중간중간에 기름종이로 좀 잡아주는 편이긴 한데 그게 또 번거롭기도 하고 또 피지가 계속 올라오는 여름이다 보니까 이게 감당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파우더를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무슨 일이야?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파우더 형태라서 이렇게 뽀송하게 마무리를 해주다 보니까 이게 기름이 피지가 올라오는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지고 또 기름종이로 하지 않아도 이 피지가 적당하게 올라오니까 오히려 여드름이 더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얘를 진짜 아침 저녁 필수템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약간 요즘에는 없으면 불안한 템으로 좀 등극할 예정입니다. <laughs> 낫츠가 1위인데 요것도 지금 2위에 올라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발라줘요. 근데 얘가 파우더가 진짜 색조 파우더가 아니라 에센스인데 파우더 형태로 좀 개발해놓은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막 엄청 건조하게 마무리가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에센스가 두드리다 보면 쿨링감이 느껴져요. 이게 파우더가 에센스로 변하면서 느껴지는 쿨링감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겉에는 좀 뽀송하게, 아까보단 유분기가 사라졌죠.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지만 속은 에센스로 채워준다는 거. 일석이조잖아요. 그리고 내 피지량도 조절하고, 약간 이게 피지를 조절하는 그런 성분이나 그런 기능이 있는 제품은 아닌데 아무래도 파우더리하게 마무리해주다 보니까 정말 민낯에도 정말 쓰기 좋더라고요. 아침 저녁으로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름에 파데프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근데 선크림이나 톤업 크림을 발라도 이 선크림 자체가 약간 묽기 때문에 아무리 매트해도 좀 유분기가 남아있는 상태잖아요. 거기에서 이거 같이 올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럼 에센스도 충전되고 좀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되고, 그래서 만약에 외출용이랑 스킨케어용으로 쓰실 분들은 이거 두 개 사셔서 하나는 외출했을 때 두드리는 용, 하나는 스킨케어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가지 조금 주의할 점은 아침에 화장을 하실 때 저처럼 진짜 매트한 거 사용하시는 분들 있죠. 웬만한 건 이 파우더를 하는데 최근에 제가 리뷰했던 힌스나 에스쁘아 이렇게 너무 진짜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되는 쿠션이나 파데 같은 경우에는 이 파우더까지 하고 바르면 약간 조금 매트에 매트를 계속 올리는 느낌이라서 뜨는 느낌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는 요거를 제외하고 저녁에만 사용을 하셔도 좋아요. 근데 만약에 글로우 제형이나 좀 번들거리는 세미매트 제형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요거 사용해도 전혀 화장할 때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찐 최종 마지막으로 스킨푸드 미나리 파우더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거는 쇼츠 100만 뷰 넘게 찍은 거기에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얘도 제가 미나리나리 너무 좋아하는데 그중에 에센스랑 파우더를 정말 가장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얘도 정말 많이 비운 템인데 그때 제가 이거를 흔들지 말고 사용을 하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약간 좀 사용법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얘는 제가 지금 이렇게 피부에 올라온 게 많이 없고 보통 지금 올라왔다 내려간 자국도 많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에 올라와 있는 애는 살짝 지금 빨갛게 올라와 있는 애라서 이런 친구들한테 많이 써요. 낫츠도 이렇게 올라온 친구들한테 많이 쓰긴 하는데 저는 좀 때에 따라서 이렇게 흉터가 남은 부분에 낫츠를 쓰고 그 위에다가 이 파우더를 좀 볼록 튀어나온 친구들한테 쓰거든요. 근데 이거는 낫츠랑 파우더랑 좀 구분 없이 쓰기는 하는데 보통 이 친구를 더 많이 쓰는데 찍어줬을 때 조금 쏙 들어갈 것 같이 너무 땅땅하고 아픈 애들 말고 좀 덜 땅땅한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한테 좀 구분을 해서 쓰는데 솔직히 그냥 모든 여드름에 다 찍어도 되거든요. 제가 이것도 제 지인분한테 너무 추천을 드렸더니 한번 <laughs> 사용하시고 너무 효과가 좋다고 그냥 얼굴에 다 찍어 바르고 잤는데 다음날 너무 많이 가라앉아서 좀 놀랬다고 그런 후기도 봤거든요. 스팟 케어로 정말 탁월한 친구이기 때문에 한번 얘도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얘 사용법은 이렇게 이 뚜껑에 달린 팁은 별로 효과가 없어서 얘는 뺍니다.
얘를 빼고 면봉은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검정색, 하얀색 다 상관없는데 저는 오늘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검정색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파우더랑 에센스가 섞이지 않게 무조건 이렇게 보관을 해주셔야 돼요. 흔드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면봉을 콕 찍어서 이렇게 뺍니다. 이렇게 묻어나오거든요. 이게 파우더랑 에센스랑 같이 묻어나는 거예요. 이 상태로 얼굴에 찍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좀 올라온 부분 콕 이런 식으로. 그리고 더 찍을 때가 있나 한번 봅니다. 이렇게 조금 볼록 올라온 부분들이 있으면 여러 군데 막 찍어주긴 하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없는 것 같아서 여기 하나만 찍어줍니다. 저는 이걸로 좀 파악을 하기는 해요. 아, 내가 찍을 곳이 더 이상 없구나. 피부가 좋아졌구나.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제 스킨케어가 완전히 끝납니다. 근데 이게 아침에 어떻게 해결을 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떻게 지우냐고. 근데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이게 자다가 막 비비면 없어질 때도 있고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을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솜에다가 그냥 물을 묻혀서 세수하시기 전에 살짝만 닦아내면은 걷어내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아침 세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저한테 이제 여드름 패치 뭐 쓰냐고 물어보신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댓글에 일일이 달아드리긴 하는데 또 이 영상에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가지고 왔습니다. 요 케어플러스 제품을 쓰고 저는 이거를 쿠팡에서 계속 쟁이고 있어요. 무조건 아까처럼 여드름을 짰을 때나 제 케어 방법 중에 하나인 연고를 올리고 패치를 붙이고 할 때 쓰는 요 패치입니다. 케어플러스. 그냥 혹시나 궁금하실까봐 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 오늘 제가 모낭염 이후에 업그레이드된 스킨케어 2탄으로 제가 돌아왔는데요. 이번에는 쇼츠가 아니라 좀 긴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딥하게 얘기를 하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찍어봤는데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제가 오늘 영상에 소개해드린 제품은 정말 오늘 영상에서는 광고 절대 아니고요. 제가 정말 찐찐찐으로 잘 쓰는 제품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몇 달 동안 정착한 스킨케어 템으로 보여드렸어요. 아마 지겹게 보신 템들도 있고 또 최근에 광고 영상에서 봤지만 이걸 정말 쓰나라고 의문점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정말 직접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아침, 저녁 이 스킨케어 루틴대로 무조건 해주고 있고요. 이 케어로 제가 피부가 진짜 많이 좋아졌다는 거 제가 진짜 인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피부 타입이 같으시거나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스킨케어 루틴 그대로 처음부터 너무 사시면은 피부에 자극적일 수 있으니까 원하는 제품들을 좀 구매를 하신 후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제 직업 특성상 이 스킨케어 루틴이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 될 수도 있거든요. 그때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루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제 피부에서 인증된 제품들만 가지고 올 테니까요. 저 믿고 꼭 영상 봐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